안녕하세요. 도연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도 도연보살이 이제 또 신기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. 유튜브에서 제가 봤는데요. 우리가 왜 무속 이제 굿을 할 때나 할 때 보면은 대나무를 사용을 많이 하거든요. 이제 이런 걸로 무속적인 걸 안 믿는 분들은 뭐 신이 어딨노? 신 없다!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하지만 당연히 계시니까 저희가 모시고 사는 겁니다. 하지만 안 믿는 분들은 뭐 어떻게 저희가 뭐 믿게끔 할 수는 없어요. 하지만 <laughs> 믿는 분들만 보세요. <laughs> 제가 그 PD님들이 외국에 가가지고 이제 그 찍으셨더라고. 그 옛날 다큐 같은 거 보면요, 아프리카에도 무당이 있습니다. 몽골에 가도 무당이 있어요. 세계 어느 나라에 가도 무속인은 다 있어요. 인도네시아에도 있고 베트남에도 있습니다. 제가 이제 유튜브를 봤는데 베트남에 집을 지을 적에도 베트남에도 무속인을 불러가지고 터신제를 지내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날을 뽑고 그다음 조상신을 다 베트남에도 모시잖아요.
네.
그럼 조상신을 모시기 전에 다 이제 우리나라 같으면은 이제 고사, 토고사를 다 지내고 조상신한테 알리고 이제 조상신을 미리 다 모셔다 놓고 그런 식으로 다 하더라고요. 이제 집을 짓고 나서 이제 또 이제 토고사, 우리나라로 치면 안택을 지내더라고요. 그렇듯이 다 그런 이제 나라마다 이제 우리가 말이 안 통하지만 다 그런 식으로 하는, 소위 말하는 우리가 봤을 적에는 이제 굿이라고 하는 행위들을 합니다. 그런 것들 우리나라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지금 과학적인 이제 세상이잖아요. 모든 걸 증명하려고 하지만 이제 무속인이 안 없어져요. 왜? 정말 조상이 존재하고 정말 신이 있기 때문에 없어지지 않는 겁니다. 뭐 그거 다 미신이고 그거 믿지 마라 막 그런 분들도 계시는데요. 이제 제가 아까 유튜브 이야기를 하다가 말았잖아요. 이제 다음에 한번 찾아보세요. 움직이는 대나무라고. 우리가 이제 굿을 할 적에 옛날에 보면은 지금은 간판을 걸고 유튜브가 이제 또 간판이고 하기 때문에 유튜브를 많이 합니다. 지금 아파트에 있어가지고 대나무를 못 세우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가 굿을 할 적에도 보면은 오방기라는 걸 사용을 하잖아요.
네.
오방기 아시죠?
네.
거기도 이제 대나무에다가 오방 색깔, 빨간색, 파란색 깃발을 달아가지고 사용을 하고, 그 다음 요 신굿을 할 적에 우리가 무감이라고 이제 신이 오시는 그 감흥을 느끼기 위해서 지방에 따라서 그런 신장대를 만들어서도 사용을 하고요. 경상도 같은 경우에는 천왕대라고 해가지고 대나무를 지고 큰 대나무 끊어가지고 이제 신굿을 할 때 사용을 하기도 하고, 또 옛날에는 간판 대신에 왜 집집마다, 저도 처음에 초창기에 대나무를 세웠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대나무에다가 천을 감아서도 무속인 집이 있다. 그렇게 이제 신의 안테나라고 <laughs> 안테나 알죠?
네.
<laughs> 신이 거기에 이제 감옥을 한다고 해가지고 대나무를 세우고 또 대나무를 가지고 신내림을 할 적에 이제 천왕대를 가지고 아침에 신이 오심을 이제 감옥을 하고 그렇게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외국에 그 유튜브를 보니까 움직이는 대나무라고 외국의 피디님이 가셔가지고 촬영을 하셨더라고요. 이게 어떤 내용이냐면은 인도네시아 어떤 마을에 이제 대나무가 통이 비어 있잖아요. 그 대나무에 어떤 이제 할아버지가 거기에 그 할아버지 그 집안에 내려오는 자기만의 이제 비법이야, 비법. 거기에 이제 어떤 주문을 딱 외우면은 그 대나무 통이 남자 세 명이 그 대나무 통을 딱 잡잖아요. 주문을 딱 외우면은 힘이 너무 세가지고 막 끌려다니는 거야. 그 남자 세 명이 그 대나무 통이 뜨는 거야, 땅에서. 그리고 남자 세 명이 그 대나무 통 힘이 너무 세니까 그 대나무 통 한 요만해요. 남자 키만한 거를 딱 잡으면은 남자 세 명이 그 대나무 통 힘에 의해서 막 끌려다니는 거야. 그러니까 그 뭐 어떤 과학 선생님도 불러오고 그 대나무 통에 혹시 자석이 있어가지고 땅에서 떠요. 그 대나무 통의 힘에 의해서 막 끌려다니니까 이게 이제 막 실험도 하고 그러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우리나라 PD님이 가셔가지고 대나무를 바꿔봤어요. 바꿔보니까 또 이제 그 할아버지가 그 대나무에다가 또 이제 주문을 외우니까 그 대나무도 마찬가지예요. 그 PD님이 잡아봤어요. 그 대나무를 통을 잡고 그 가이드하고 또 이제 같이 간 PD님하고 세 명이 또 잡았어요. 우리나라 PD님이 잡고 그 이제 그 할아버지가 또 이제 주문을 외웠어요. 외우니까 그 대나무 통이 또 움직이는 거야. 땅에서 떠가지고 PD님이 막 끌려가는 거야. 그 대나무를 잡고 막 꼼짝을 못 하는 거야, 막. 그러니까 신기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물어봤어요. 왜 이 대나무가 움직이는지. 너무 힘이 세가지고 막 사람들이 끌려다니니까 그 대나무 통이고 막 뭐라고. 그러니까는 그 이제 그 할아버지 이야기를 하시는 거야. 자기 할아버지가 어느 날 잠을 자다 꿈을 꿨다. 꿈을 꿨는데 그 꿈속에서 자기 할아버지가 뱀이 그 할아버지 몸을 챙챙챙챙 감았는데 그 할아버지 잠을 잤는데 꿈에 자기 몸을 뱀이 칭칭칭 감았는데 꿈에서 또 어떤 할아버지가 나타난 거야. 그래가지고 그 뱀을 물리쳐줬는 거야. 근데 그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그 옆에 대나무가 하나 있었는 거야. 그 뒤로 그 할아버지가 물리쳐줬잖아요. 그 대나무를 자기 조상이라 생각을 하고 굉장히 받들었다 이거지.
네.
그 뒤로 그런 이제 그 힘이 생긴 거야. 그래서 그 대나무 안에 그 대나무 통이 비어 있잖아요.
네.
자기 조상의 혼이 깃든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대나무 통에 자기가 주술을 외우면은 소위 말하는 그 조상님이 들어오시는 거야. 이제 저희 이제 무속적인 견해로 봤을 때는 그래서 그 조상님의 혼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나무 통이 비어 있잖아요. 조상님이 들어오시기 때문에 그 힘 때문에 사람들이 끌려다니는 거예요. 대나무 통이 떠요. 이렇게 이렇게 땅에서 떠가지고 남자 세 명이 잡아도 막 끌려다니는 거예요. 이렇게 끌려다니는 거예요. 감독님은 이해 못 하시겠지만 이해 못 하실 거예요. 못 하실 거예요. 우리가 왜 신고 달 적에 있잖아요. 우리 오방기를 딱 잡고 이렇게 참 무감을 한다고 딱 잡잖아요.
네. 네네.
그러면 우리가 신이 오셨냐고 물어보면은 진짜로 이게 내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정신은 말짱해요. 그러면 저절로 움직여요. 대나무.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. 이게 저절로 움직이고 저절로 막 신내림을 할 적에 저절로 내 몸이 움직이는 거거든. 내가 뛰고 싶어서 뛰는 게 아니에요. 저희들이 신내림 할 적에 딱 보면 알아요. 어떤 신이 강림을 했는지를. 이게 저희들을 보면. 처음에 이제 내가 신내림을 할 때 모르죠. 누가 왔는지를. 그 다음에 이제 말문이 터질 때는 아는 거지. 그래서 이 큰 대나무, 이 아침 천왕을 잡잖아요. 그러면 무겁거든. 그냥 굉장히 가볍게 느끼는 거예요. 막 대나무가 저절로 올라가요. 하늘로. 막 지고 흔들거든요. 대나무 그 힘에 의해서 내가 막 딸려가는 거예요. 어떤 대나무 끌고 가요. 대나무가 나를. 그냥 그거는 이제 신내림을 하는 사람만 느끼는 거예요. 신굿을 이제 신이 내리는 사람만. 그러니까 그 인도네시아 움직이는 그 대나무도 마찬가지인 거예요. 그 옛날에 어떤 외국에서나 우리나라에서도 왜 귀신을 이 병에 가두고 이 통에 가뒀잖아요. 옛날에.
네.
예, 그거하고 저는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거든요. 왜냐면 그 할아버지도 어떤 이제 그 대나무 통 안에 주술을 딱 외우면은 자기 조상님이 거기 그 안에 혼이 들어가서 갑자기 그 대나무에 힘이 생겨가지고 사람들이 막 끌려다니니까. 그 유튜브 찾아보세요. 움직이는 대나무라고. 그 찾아보시면 도연보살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아마 감이 오실 겁니다. 믿지 않으면 몰라요. 그거를. 의심을 하면 끝없이 의심을 할 거예요. <laughs> 아마. 아마 우리 감독님은 그럴 거예요. 또 보고 그 안에 자석이 있는 거 아니냐고 아마 의심할 거예요. 우리 감독님은 또. <laughs> 외국이지만 나라는 상관없이 신은 존재한다. 제가 오늘 또 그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. 거기 조상신이잖아.
네.
<laughs> 그죠? 도연보살 또 다음에 다른 이야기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